안녕하세요. 국민차 매매단지 서화모터스 김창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더뉴그랜저IG 택시형 고급형 VIP 패키지 모델이고요. 연식은 이십일 년 이월, 주행거리는 십만 사천 킬로미터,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옵션은 풀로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은 이천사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뭐 택시형에서 브이아이피 등급으로 들어가는 이제 뒷자리 열선이라든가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가는 모델이거든요. 뭐 이제 옵션 세세하게 말씀드리면 빌트인 캠 들어가고, 그리고 멀티내비 플러스, 그리고 현대 스마트 센스, 그리고 하이패스, 그리고 세이프티라고 해서 앞뒤 사이드 이제 에어백 전개되고요. 그리고 전복, 전복했을 때 이제 대응할 수 있는 에어백도 같이 들어가 있는 옵션입니다. 외관이나 이런 거는 아무래도 깨끗합니다. 뭐 살짝 살짝 이런 식 이건 떼고요. 크게 지금 뭐 휠도 기스가 크게 보이진 않고 타이어 상태도 아주 많이 남았고요. 지금 이런 것도 지금 보이잖아요. 타이어도 가신 지 오래된 것 같지도 않으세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사이드로 한번 보여드리고, 뒤에도 많이 남았어요. 뒤 앞에보다는 조금 덜 남아있는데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는 남아있다고 볼 수 있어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많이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타이어는 뭐 손 댈 거 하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외관 상태도 깔끔합니다. 지금 이렇게 봤을 때도 깔끔하게 잘 나와 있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때가 좀 묻어 있어요. 때가 좀 묻어 있고 전반적으로, 그리고 가장 인기 있는 컬러죠. 흰색상이시고, 왜냐면 검정보다 흰색이 더 인기가 많아서 대형 차들도 그렇고 흰색이 잘 나갑니다. 그리고 휠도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십만 정도 넘게 타셨는데도 휠이 이렇게 깨끗할 정도면 차를 관리를 잘 하신 거죠. 운행도 안전하게 잘 하시는 편인 거고, 왜냐면 보통 이제 운행 많이 하시다 보면 뭐 휠기스가 조금 있기 마련인데 이런 건 진짜 기스 하나 없는 그런 A급, 거의 뭐 이것만, 이거만 봤을 때는 십만 킬로가 아닌 한 일, 이만 정도 탔을 상태로 보여지네요. 관리를 굉장히 잘 하신 겁니다. 그리고 얘 화이트 펄이, 펄로 들어가는 얘도 옵션이죠. 다. 얘도 추가 금액 들어가는 옵션이에요. 뒷자리에 보시면 자, 어째 상당히 넓습니다. 제가 불을 꺼놨는데, 자, 보시면 뒤 역시 패밀리 세단, 뭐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뒷공간에 현대기아차는 뭐 알아주죠. 뒷공간에 엄청난 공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브이아이피 패키지에 들어가는 이런 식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커튼 요식도 들어가고요. 천장 엠보싱까지 이렇게 다 깔끔하게 작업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잠깐 보이니까 말씀드리는 거, 여기 walk-in 스위치까지 달려있는 그러니까 옵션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그리고 택시형 하면 보통 운전석만 전동 시트가 있을 거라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얘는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거예요. 빌트인 캠도 들어가 있고, 여기 안에 이제 하이패스, 요즘에 룸미러가 아닌 요즘에 여기로 바뀌었어요. 하이패스가 여기로 꽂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현대 스마트 센스 있는 거, 이제 스마트 크루즈라든가 여기 보시면 차선 이탈이라든가 주유구 버튼 뭐 이런 식으로 달려 또 있고, 이제 블루투스 이제 크루즈 컨트롤 이제 설정하는 거, 핸들 조향도 설정할 수 있고 개입할 수 있죠. 여기 이제 계기판 보시면 내비도 그러니까 멀티 플러스 이제 이 들어간다는 거, 내비도 이제 커진 거예요. 원래 없으면 내비도 요만합니다. 쬐깐합니다. 여기 공조기나 이런 것도 다 터치식이고요. 그리고 핸들 열선 여기 터치로 될 수 있고, 통풍, 열선 다 있죠. 그리고 조수석에도 통풍 열선 다 있어요. 보통 택시는 다 이쪽만 있어요. 운전석 중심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동 시트든 뭐 열선, 통풍이든, 그러니까 열선은 조수석에도 많이 달려 있는데, 근데 이제 요즘에는 이제 통풍까지 다 조수석에도 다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구멍이 보이잖아요. 좀 횡하죠? 이건 아직 작업을 저희가 맡기기 전이에요. 요걸 또 이제 이렇게 막, 메꾸는 작업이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내일 작업 맡기러 갈 거니까요. 지금 오, 여기 구멍 있는데 뭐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희가 말끔하게 메꿔 놓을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자파킹, 그리고 오토 홀드. 오토 홀드도 굉장히 편해요. 차 막힐 때 가다서다 할 때 굉장히 편한 기능이죠. 뭐 다 알고 계시죠? 오토 홀드? 그렇기 때문에 다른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버튼식, 버튼식 굉장히 편합니다. 버튼식 기어 굉장히 편해요. 누르면 당연히 후진, 이렇게 후방 카메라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당연히 뒤 놔두면, 그리고 이제 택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일 인 차주셨기도 했고, 그리고 관리를 더 잘해요. 이제 편견이 있는 게 뭐냐면, 일반인분들이 편견이 있는 게 뭐냐면, 어, 택시니까 막 탔을 거야 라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그거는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근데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일반적인 회사 택시, 그런 택시들이 이제 아무래도 이 사람 저 사람 많이 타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막 타는, 막 타는 경우도 있고 성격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말이 나올 수 있는데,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은 차를 막 타지를 않습니다. 왜냐면 이게 자기 자산이고 자기 밥벌이기 때문에 뭐 고장나거나 이러면 더 안 좋기 때문에 관리나 뭐 제때제때 주기적으로 소모품 갈 거 다 갈아주고, 뭐 이상 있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정비 받아두시고, 그러니까 자기가 운행할 때 지장을 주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정비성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아요. 뭐 그래서 택시형 모델 같은 경우에 삼십 몇만 이상 뛰어도, 뭐 사십만, 오십만 뛰어도 아직도 뭐 엔카나 이런 거 보시면 거래가 활발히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관리도 잘 하는 편이시고, 뭐 그런 이유 때문에도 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렇게 한 혼자, 혼자 이제 개인 택시 쭉 하셨던 일 인 신조로 주행 많은 것들은 뭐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저는 더 선호하기도 하고, 뭐 물론 제가 지금 타고 있는 것도 주행 아주 많은 일 인 신조 택시 차량입니다. 저도 그거 타고 있는데 아주 잘 타고 있습니다.
자, 다 설명드렸고, 그리고 아까 보면 지금 전동 위에 저 뒤 보면 전동 커튼 뒤에 있어요. 지금 후진기어 넣으면 내려갈 겁니다. 내려가죠. 네, 그리고 이제 D 드라이브 놔두면 다시 올라갈 거고, 안 올라가면 여기 설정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 이제 계속 내려가 있었기 때문에 설정이 되는 거고, 버튼식으로 내리고 올리고 하면 이런 식으로 바뀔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갔다 보시면 돼요. 진짜 말이 택시형이지 기본 모델 뭐 만약 프리미엄 등급으로 해서 옵션 아무것도 안 넣고 이런 애들보다는 훨씬 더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세이프티라고 하는 그 안전 옵션까지 다 넣었기 때문에 에어백도 걱정하시는 뭐 안전에 대한 부분도 다 말끔히 해소되는 그런 옵션도 다 넣어서 전혀 뭐 이런 건 문제될 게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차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격도 보시면 저희가 또 이 가격도 굉장히 싸게 내놓은 편이라서 가격도 만족하실 부분이에요. 옵션 대비 가죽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이런 식으로 다 가죽으로 다 씌워 놓으셨어요. 천장 다 대시보드 하시면서, 아 대시보드네, 천장 요거 엠보싱 하시면서 이런 식으로 다 작업을 되셨어요. 깔끔합니다. 보시면 마음에 드실 거예요. 깔끔해요. 뭐 시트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 아무래도 뒷좌석에 손님이 많이 타기 때문에 시트 이쪽은 좀 사용감이 있, 있을 수 있죠. 이쪽이 아무래도 제일 많이 타는 공간이잖아요. 이쪽 말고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조수석 쪽이든 운전석 쪽도 크게 뭐 사용감이 많지는 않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 뭐 전에도 제가 더뉴 그랜저 갖고 왔을 때도 뭐 이런 말씀 드렸지만 뭐 여유만 되면 진짜 이런 이 차를 제가 타고 싶긴 한데 <laughs> 아직 뭐 그럴 여유가 없어서 저는 이렇게 다른, 다른 분 좋은 주인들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다 마무리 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소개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